은아티비.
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샤비나예요. 오늘은 저번에 에이블리에서 주문했던 잠옷이 다 왔는데요. 얘는 그 검정색 트레이닝복? 이고요. 얘는 정말 귀엽고 깜찍한 오리 잠옷과 오리발이 세트로 들어있어요. 일단 얘는 너무 기대되니까 이따 뜯어보고요. 이쁘장한 트레이닝복부터 뜯어봅시다. 얘는 밖에 입고서 운동하러 다녀도 될 것 같아요. 오, 아, 얘가 바지다. 얘는 바지고 여기가 밑에 끝에가 약간 펴져, 뭐라 해야 돼? 아래로 갈수록 커지는 그렇게 돼 있고요. 여기 흰색 줄이 포인트로 돼 있어요. 아이고, 정말 이쁜 것 같아. 티, 잠바는 여기 팔 부분만 하양으로 돼 있고 얘는 주머니가 있어요. 주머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<laughs> 여기 보면은 지퍼도 있습니다. 지퍼도 있고 여기 어딘가에, 아, 네, 여기 끈도 있어요. 팔목은 이렇게 약간 맨투맨처럼 잡혀있고요. 흔한 잠바 느낌이죠? 잘 늘어나네요.
찡긋.
자, 이번엔 정말 귀엽고 깜찍한 사이즈의 오리 잠옷인데요. 너무 쪼꼬미하네요. <laughs> <laughs> 와, 여기 오리발이 있을 것만 같은 색상인걸? 그럼 뜯어봅시다. 오! 자, 마저 까볼게요. <laughs> 잠깐만.
얼굴 나온다 걔.
잠깐, 오리발로 꺼내는 건 너무 힘들었어. 팔이 아프다. 발에 신어야지.
이따가 해. 이따가 신어.
<laughs> 옆에 잠깐 놔두고. 이거 신고 밖에 돌아다니고 싶다. 친구한테 아닌 척 해야지. 어링. 이게 오리 얼굴이 있고 머리가 푹신해서 그런지 차 사고가 나도 안전하게 보호될 것만 같은 느낌이고요.
그리고 팔이 있는데 여기에 구멍이 있어서 손을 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완벽하다. 이러고 이제 이거 하고서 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샤비나요. 이거 입고서 시내에 활보하는 영상 나중에 찍어도 완전 좋을 것 같죠, 여러분. 아는 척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, 어차피 아는 척 해줄 사람이 없을 것 같아. <laughs> 일단 눈은 정말 초롱초롱한데 이게 동공이 좀 작네. 그리고 속눈썹이 세 가닥 있는 게 완전 매력 포인트지 않나요, 여러분? 그리고 입술도 완전 큰데 너무 이쁘다. 여기를 이제 얼굴이 보이진 않을 것 같고 이쯤 한 티셔츠가 <laughs> 보이겠네요. 앞을 볼 수 있을까? 내가 이걸 입고? 진짜 머리 잘 보호될 것 같은데 여기가 푹신해요. 잘 때 안고 자도 안성맞춤. 길이는 반 접었을 때가 이 정도고요. 피면 이거 2배입니다. 나 이거 막 바닥에 질질 끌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닌가? 한번 입고 와볼게요. 일단은 오리는 너무 과할 것 같으니까 평범하게 트레이닝부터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찡긋.
이렇게 옷을 입고 왔습니다. 여기 흰색 줄이 포인트고요. 여기 잘 이렇게 보면은 다리가 좀 더 얇아 보이는 <laughs> 효과가 있습니다. 제 다리가 생각보다 짧은가 봐요. 이게 약간 기네요. 얘도 끌린다. 후. 이렇게 이런 옷을 입고 다니면 바닥 청소를 해서 부모님께 효도가 되는 효녀가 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효자나. 남자는 이 옷을 입지 않겠네. 그럼 효녀. <laughs> 이렇게 흰색 여기 두 개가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이걸 또 입으면 해줘야 되는 게 하나 있죠. 오늘도 열심히 해야겠다. 뜯자. 아. 오, 모자가 생각보다 너무 큰데요? <laughs> 앞이 안 보인다. 여기 양쪽에 불빛 두 개만 보여요. 와, 신기하다. 응. 머리가 부스스해진 느낌인데? 자, 이제 이걸 내려보면은 티가 나오겠죠? 이건 제 잠옷으로 입는 티입니다, 이제. 원래 티는 몇 번 입으면 잠옷이 돼요. 이제 한 바퀴 돌아봅시다. 짠.
너무 빨라.
앞, 옆, 뒤, 옆. 끝입니다. 잠바를 잠갔을 때도 보여드릴게요. 이게 다를지도 몰라. 앞에, 옆에, 뒤에, 옆에, 끝입니다.
이게 안에 기모라서 지금같이 추운 날씨에 입고 다니기 딱 좋은 것 같고요. 색상도 검정에다가 화이트로 포인트를 줘서 눈에 그렇게 띄지도 않아서 좋을 것 같고요. 네, 다음 오리 옷을 입고 와보겠습니다.
찡긋.
짠! <laughs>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게 오리발인데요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안녕하세요. 윤여지 기자입니다. 저는 <laughs> 현재 지금 오리한테 잡아먹혀 있는 상황인데요. 네, 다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저는 윤예지 기자인데요. 이제는 얼굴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잡아먹혀 있습니다.
박대희 기자인 줄 알았어.
한 바퀴 돕시다. <laughs> 머리 지금 꼬리 말이 할 텐데.
점점 늘어나.
엄마가 저 목표에 손가락이 뗐어요. 글렀네요. 네, 이렇게 얼굴을 빼고 돌면 목이 쪼입니다. 봅시다. 얘는 엄지손가락이에요. 뒤에 뭐 있나?
뒤에 얼굴 있지?
아, 그렇네. 꼬리 같은 거 없어, 얘?
없어.
아, 슬픈데? 주머니도 없네. 아, 좀 슬프다. 아, 이러고 이제 유튜브 촬영한대. 안녕하세요. 나티비 샤비나요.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이러고 쓰고서. 안녕하세요. 나티비의 샤비나예요. 오늘은 시내에 놀러 왔는데요. 해보고 싶은데?
아는 척하지 말자 우리.
<laughs> 우리 엄마가 나를 촬영해줄 거야.
재밌다.
얘는 오리발이에요. 귀엽죠? 깜찍하죠? 얘도 오리발이에요. 아까는 이름이 오른이었고 얘는 웬이에요. <laughs> 이제 근데 좀 많이 힘들어서 <laughs> 이러면은 머리가 개판 나 있겠죠, 또.
찡긋.
오늘 이렇게 에이블리에서 잠옷 산 걸 리뷰해봤고요. 근데 얘가 생각보다 진짜 따뜻해요. 집에 있는데 오히려 더울 수준이니까 밖에 나갈 때 바지 그 레깅스 하나 입어주고 티 좀 얇은 거 하나 입고서 나가면은 춥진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 옷 입고 시내를 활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 <laughs>